이른 아침, 인천국제공항의 겨울. 겨울 이른 아침에도 인천국제공항은 여전히 분주했다. 전광판이 끊임없이 깜빡이며 곧 출발할 항공편을 알리고 있었다. 차가운 공기가 유리문 틈을 비집고 들어와 승객들은 옷깃을 여미며 매서운 바람 속에서 조금이라도 따뜻함을 찾으려 했다. 하지만 그런 추위에도 불구하고 바쁜 움직임이 공항을 가득 채웠다. 사람들은 서로를 스쳐 지나가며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위로 캐리어가 일정한 리듬으로 굴러갔다. 그때 수많은 인파 속에서 익숙한 실루엣이 보였다. 손흥민. 그는 경호원도 매니저도 대동하지 않았다. 오직 혼자 검은 롱코트를 걸치고 모자를 깊이 눌러쓰고 마스크로 얼굴의 반을 가린 채 걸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리 조용히 움직이려 해도 그의 분위기는 달랐다. 누구도 소리치거나 환호하지 않았지만 그의 걸음걸이 하나하나가 주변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를 알아본 사람이 있었다. 한 소년이 어머니의 소매를 잡아당기며 눈을 반짝였다. 엄마, 저기 손흥민 아니야. 어머니는 아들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가며 살짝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에는 자부심이 서려 있었다. 그래, 맞아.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사람이지. 손흥민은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주변의 작은 속삭임을 들으며 마스크 너머로 미소를 지었다. 과한 관심도 뜨거운 환호도 필요 없었다. 그저 이곳에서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했다. 루시, 한국인의 마음을 가진 외국인 소녀. 공항의 다른 한쪽에서 루시는 휴대폰으로 전자항공권을 확인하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녀의 목에는 토트넘 홋스퍼의 로고가 새겨진 머플러가 감겨 있었고 곧 떠날 여행을 생각하며 눈이 반짝였다. 루시는 한국인이 아니었다. 영국에서 온 유학생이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이 나라에 속해 있었다. 한국의 문화, 작은 배려 하나하나에 담긴 따뜻한 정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축구, 그 중에서도 손흥민을 가장 좋아했다. 만약 내가 진짜로 그를 볼 수 있다면 어떨까? 그녀는 스스로를 놀리듯 피식 웃었다. 손흥민 같은 월드스타가 같은 비행기에 우연히 탈 확률이 얼마나 될까? 하지만 가끔 인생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기적을 만들어낸다. 앙투안 경기장 밖의 관찰자.
멀지 않은 곳에서 프랑스 출신의 사업가 앙투안이 체크인 카운터 옆에 서 있었다. 그의 날카로운 눈빛은 공항 곳곳을 빠르게 훑으며 작은 변화까지도 놓치지 않았다. 그는 축구에 관심이 없었다. 그저 한국과의 비즈니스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출장 온 것이었다. 다른 출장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일정이었다. 하지만 오랜 사업 경험 덕분에 그는 사람을 보는 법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공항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하고 있음을 감지했다. 사람들이 하나둘 고개를 돌렸다. 호기심 어린 눈길, 은근한 존경의 시선. 그가 누구인지 몰라도 앙투안은 본능적으로 느꼈다. 이 사람은 결코 평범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말 한마디 없이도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인물이라며? 확실히 특별한 아우라가 있는 법이지. 그는 천천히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았다. 한편 공항 직원 전용 구역에서 에밀리는 꼿꼿이 서서 손에 든 서류를 단단히 쥐고 있었다. 그녀는 대한항공에서 10년 넘게 근무하며 수백 번의 항공편을 담당했지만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는 차가운 태도를 유지해왔다. 그녀에게 서비스란 감정이 아니라 철저한 규율과 통제였다. 오늘 그녀가 맡은 업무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향하는 비즈니스석 관리였다. 모니터 화면에 VIP 승객 명단이 떴고 그녀는 익숙하게 그 목록을 훑어보았다. 그러나 어느 한 이름에서 잠시 시선이 멈췄다. 손흥민. 에밀리는 짧게 한숨을 내쉬며 무심히 화면을 넘겼다. 그녀가 생각하는 진짜 VIP란 축구선수가 아니라 억만장자 사업가, 고위 정치인, 혹은 국제적인 관료들이었다. 마음속으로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또 하나의 유명인이 특별 대우를 요구하겠군. 그녀는 축구를 싫어하는 건 아니었지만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들을 선호하지 않았다. 그들은 항상 주목을 받고 때로는 지나치게 자신감을 내보였다. 정말 VIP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지. 차가운 미소를 머금은 채 그녀는 태블릿을 덮고 본격적인 업무를 준비했다. 승객들이 탑승구 앞에 줄을 서기 시작했다. 차가운 아침 공기가 발걸음 사이로 스며들었지만 공항 안은 따뜻한 노란 불빛과 커피 판매대에서 풍겨오는 온기로 겨울의 냉기를 달래주고 있었다. 손흥민은 천천히 티켓 검사를 위한 카운터로 걸어갔다. 그는 서두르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누군가의 호의를 받을 필요도 없었다. 그저 훈련으로 바쁜 날들로 돌아가기 전에 평온한 비행을 원할 뿐이었다. 직원이 그의 티켓의 QR코드를 스캔한 후 정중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손흥민님, 환영합니다.
편안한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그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다. 굳이 많은 말을 할 필요는 없었다. 단순한 목례였지만 그만으로도 직원에게 충분한 존중이 전해졌다. 그러나 그가 탑승구를 지나려는 순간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잠깐만요. 에밀리. 그녀는 태블릿을 들고 서 있었고 날카로운 시선으로 그의 티켓을 훑어보았다. 죄송합니다만 티켓을 다시 확인해야겠습니다. 손흥민은 살짝 놀랐지만 태연한 표정을 유지했다. 그는 예의 바르게 티켓을 다시 내밀었다. 에밀리는 그것을 받아 다시 스캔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하지만 그녀는 티켓을 돌려주지 않고 미간을 찌푸리며 의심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상하네요. 시스템에 손님이 비즈니스석 승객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이 울려 퍼지자 주변 승객들의 시선이 쏠리기 시작했다. 몇몇은 휴대폰을 꺼내들었다. 아마 시스템 오류일 겁니다. 손흥민은 차분하게 말했다. 제 매니저에게 연락해서 항공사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에밀리는 팔짱을 끼고 차가운 눈빛을 보냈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시스템 문제가 아니라 손님이 잘못된 티켓을 구매한 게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공기가 한층 팽팽해졌다. 손흥민은 몇 초간 침묵했다. 그는 쉽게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에밀리의 태도는 그를 불쾌하게 만들었다. 제 티켓은 확실히 비즈니스석입니다. 필요하다면 운영팀에 다시 확인해 보십시오. 그러나 에밀리는 확인할 생각이 없었다. 그녀는 오히려 비웃듯이 한쪽 눈썹을 올리며 말했다. 손님께서 착각하신 건 아닙니까? 저희는 명단에 없는 분을 비즈니스석에 앉힐 수 없습니다. 그 말은 손흥민의 자존심을 정면으로 건드렸다. 주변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커졌다. 멀리 서 있던 루시는 입을 벌린 채 상황을 지켜보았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직감을 느꼈다. 왜 티켓을 두 번이나 확인하는 거지? 처음부터 상황을 지켜보던 앙투안 역시 이상함을 감지했다. 손흥민 같은 사람이 티켓을 착각할 리가 없는데. 그는 조용히 뒤로 물러나 상황을 더 지켜보기로 했다. 에밀리는 손흥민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마치 그가 양보하기를 기다리는 듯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물러서지 않고 그녀를 똑바로 응시했다. 시스템을 다시 확인해 주십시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에밀리는 즉시 반박했다. 시스템에 이름이 없으면 비즈니스석 승객이 아닙니다.
그때 그녀의 부하 직원으로 보이는 한 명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귓속말로 속삭였다. 언니, 저 사람, 손흥민이에요. 분명히 비즈니스석 티켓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에밀리는 신경도 쓰지 않았다. 그녀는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누구든 상관없어요. 명단에 없으면 예외는 없습니다. 루시는 주먹을 꼭 쥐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저 여자는 고의적으로 그를 곤란하게 만들고 있어. 옆에서 지켜보던 한 노신사도 고개를 저었다. 말도 안 되는군. 그가 한국의 자랑인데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한단 말인가. 젊은 축구팬으로 보이는 한 청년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소리쳤다. 대체 뭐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손흥민이에요. 본인이 비즈니스석이라고 하면 틀림없이 맞는 거라고요. 에밀리는 그를 힐끗 보더니 조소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비즈니스석은 단순히 공을 잘 차는 사람을 위한 좌석이 아닙니다. 그 말에 주변이 술렁이며 분위기가 일순간 폭발했다. 손흥민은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이런 시선을 받는 것이 처음은 아니었다. 어떤 사람들은 축구를 진지하게 여기지 않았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단순히 운 좋은 선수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를 불쾌하게 만든 것은 단순히 에밀리의 시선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과 같은 사람들, 그녀가 인정하지 않는 계층에 속한 사람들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차분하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관리자를 불러주시죠. 에밀리는 마치 그 말을 기다렸다는 듯이 팔짱을 낀 채 대답했다. 기꺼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불과 몇 분 만에 비행 관리자인 올리버가 도착했다. 그는 중년의 남성이며 단호한 인상을 지닌 채 긴박한 상황을 처리하는 데 익숙한 사람이었다. 그가 도착하자마자 게이트 주변을 감싸는 무거운 분위기가 느껴졌다. 주변의 승객들은 수군거렸고 몇몇은 휴대폰을 들어 전체 상황을 녹화하고 있었다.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올리버는 낮은 목소리로 묻고 에밀리를 스쳐 지나가며 손흥민에게 시선을 멈췄다. 손흥민은 여전히 침착한 모습을 유지했지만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그는 괜한 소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부당한 대우를 그대로 참을 만큼 순순한 사람도 아니었다.
에밀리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문적이었지만 어딘가 거만함이 섞여 있었다. 관리자님, 이 승객은 본인이 비즈니스석 티켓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저희 시스템에는 그의 이름이 목록에 없습니다. 저는 규정에 따라 행동했을 뿐입니다. 올리버는 미간을 찌푸렸다. 단순한 기술적 오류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체크인 카운터 직원에게 시선을 돌렸다. 이전에 손흥민의 티켓을 확인한 직원이었다. 이 승객의 티켓을 확인했나요? 젊은 직원은 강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의 티켓은 완벽하게 유효합니다. QR코드를 스캔했고 시스템에서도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순간 공기가 잠시 멈춘 듯 정적이 흘렀다. 올리버는 다시 에밀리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단호했다. 그런데 왜 시스템에 그의 이름이 없다고 말했습니까? 에밀리는 순간 당황한 듯했지만 이내 자신감을 되찾았다. 동기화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경우든 공식적인 목록에 이름이 없으면 비즈니스석에 탑승할 수 없습니다. 이번엔 올리버도 더 이상 인내하지 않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그는 에밀리의 태블릿을 들고 손흥민의 티켓 번호를 입력했다. 5초도 걸리지 않아 결과가 나타났다. 티켓 등급, 비즈니스석, 승객, 손흥민. 순간, 게이트 주변이 고요해졌다. 몇몇 승객들이 조용히 웃었고 다른 이들은 고개를 저으며 에밀리의 부적절한 태도에 대해 속삭였다. 일부러 그를 곤란하게 만든 거잖아. 한 중년 남성이 중얼거렸다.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에밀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올리버가 손을 들어 제지했다. 당신은 즉시 업무에서 정직됩니다. 그 말은 에밀리의 거만함을 산산조각 내는 강력한 한방이었다. 저는 그저 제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녀는 항의했지만 목소리에는 더 이상 확신이 없었다. 아닙니다. 올리버는 단호하게 말했다. 당신의 일은 승객을 존중하며 응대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편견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요. 게이트에서 몇몇 승객들이 박수를 보냈고 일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손흥민은 조용히 서서 상황을 지켜봤다. 그는 웃지도 승리를 과시하지도 않았다. 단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이 일로 누군가가 다치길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길 바랍니다. 올리버는 고개를 숙이며 진심 어린 태도로 사과했다. 항공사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한편 루시는 휴대폰을 꽉 쥐었다. 그녀는 모든 장면을 촬영했다. 그러나 고민에 빠졌다. 이 영상을 인터넷에 올려야 할까? 승객들은 하나둘씩 비행기에 탑승했고 에밀리는 조용히 게이트를 떠났다. 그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다. 손흥민은 루시를 한번 바라보고 다시 주위를 둘러보았다. 모두가 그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 영상이 퍼진다면 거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었다. 항공사들이 자신들의 시스템을 재점검하게 만들 수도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에밀리의 경력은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해야 할까? 침묵하고 그냥 지나가도록 둘 것인가? 진실을 알리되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각오를 할 것인가? 루시 역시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다. 그녀는 다시 한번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았다. 만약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단순한 한 비행기 탑승 사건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가 서로를 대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이다. 현대 사회에서 보이지 않는 편견은 어디에나 존재한다. 어떤 사람들은 직업만으로, 외모만으로, 혹은 단순히 특정한 특권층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무시당한다. 에밀리는 단순한 승무원이 아니었다. 그녀는 오랫동안 사회에 자리 잡은 사고방식의 대표적인 사례였다. 한 사람의 가치는 돈이나 명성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때로는 그 사람이 어떻게 평가받느냐에 따라 달라질 뿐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몇 번이나 단지 직업 때문에 평가받았을까? 우리는 몇 번이나 무의식적으로 편견에 따라 다른 사람을 대했을까? 그리고 우리가 불공정을 목격했을 때 과연 목소리를 낼 용기가 있을까? 루시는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았다. 영상은 계속 재생되고 있었다. 그녀는 이 영상을 올려야 할까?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루시가 영상을 올린다면 에밀리는 거센 비난을 받으며 더 이상 승무원이 될 수 없을 수도 있다. 그녀가 영상을 지운다면 모든 것은 조용히 지나가겠지만 아무도 이 사건에서 교훈을 얻지 못할 수도 있다.
그리고 손흥민은, 그는 자신의 명성을 이용해 변화를 만들어야 할까? 아니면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야 할까? 답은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당신이라면 어떤 결정을 내리겠습니까?